색을 피하기를 원수 피하듯이 하고 바람 피하는 것을 화살을 피하는 것처럼 하라. 색을 피한다 그러는데, 색을 피한다는 것은 남자를 말하면 여자를 피한다는 말이고, 여자로 말하면 남자를 피한다는 말이죠. 말, 말입니다. 색을 피하는 것을 원수 대하듯이 하고 바람 피하는 것을 화살 피하듯이 하자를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 화, 아, 피색, 여피수, 피풍, 여피전, 피색, 여피수.
피할 피 빛 색 같을 여 피할 피 원수 수.
색을 피하는 것을 원수 피하듯이 하라. 방금 말했죠. 이제 색은 보통 여자를 피한다 그런 말을 하는데, 남자로 말하면 여자를 피하는 거고, 여자를 말하면 남자를 피하는 거죠. 색을 피하는 것을 원수 피하듯이 하고, 또 바람 피하는 것을 화살 피하는 것처럼 봐라. 피색, 여피수, 피풍, 여피전. 한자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피색, 여피수.
피할 피 빛 색 같을 여 피할 피 원수 수.
색을 피하는 것을 원수 피하듯이 하고, 피풍, 여피전.
피할 피 바람풍 같을 여 피할 피 화살 전.
바람 피하는 것을 화살 피하듯이 하라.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자막 처리되었으니까요. 제 음성에만 의지하지 말고 자막 처리된 글씨도 만나보면서 한자 훈독과 함께 제 음성과 더불어 듣게 되면 사고의 지평도 넓어지고 마음의 지평도 넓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사백팔십삼 번째 시간이었습니다.